<laughs> 안녕! 캐리앤토이즈의 엘리예요. 오늘은 짠! 짠! 시크릿아트 쏙쏙이 스쿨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콜라 왔다! 콜라야! 오늘 내가 여기 봐봐. 콜라야? 오! <laughs> 콜라 괜찮아? 콜라야, 오늘 내가 너를 위해서 여기 좀 봐줄래? 콜라야. 콜라? 콜라? 콜라! 콜라, 오늘 내가 너를 위해서 예쁜 가방을 만들어줄 거야. 나 좀 봐줄래? 콜라. 어, 콜라야, 가지 마. 아, 안 되겠네. 그러면 오늘 콜라를 위해서 예쁘게 가방을 만들어줘야겠다. 아, 예쁘게 못 만들면 <laughs> 콜라한테 물리겠는데? <laughs> 자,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볼까? 자, 먼저. 우와! 이 가방 만들기 안에는 예쁜 가방이 들어있고, 친구들 이거는 꽃 모양의 그 천이 들어있는데요. 이거 하나씩 한번 까볼까요? 우와, 엄청 부들부들거리는 천이에요, 친구들. 오, 그리고 여기는 엘리가 좋아하는 큐빅. 그리고 이거는 이따 어, 여기 가방에 쓸 바늘이에요, 바늘. 예쁜 바늘이죠? 그리고 요거는 설명서. 이건 이따 보고. 그리고 나머지 한 개도 한번 열어볼까요? 친구들, 두 번째 상자에 들어있는 어, 구성품들은 쿠션이에요, 쿠션. 와, 리본쿠션, 왕관쿠션, 그리고 이건 뭘까요? 오! 구두, 하이힐. <laughs> 예쁜 구두 쿠션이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고요. 어, 방금 전에 봤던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핑크색, 보라색, 엘리가 좋아하는 노란색깔까지 예쁜 꽃 모양의 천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큐빅, 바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핸드폰 고리, 열쇠 고리를 만들 수 있는 이 고리까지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 엘리가 음, 아까 이 가방을 만들기 전에 이 쿠션부터 먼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그럼 친구들, 이 세 가지 쿠션 중에서 엘리가 가장 좋아하는 노란 색깔 이 하이힐 쿠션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자, 여기 바늘 사용하는 것부터 친구들 알려줄게요. 여기 먼저 보면 숫자가 보이죠? 일, 이. 자, 이 일 번에는 같은 색깔의 이 천을 여기다가 놓고 이렇게 하나, 둘, 셋, 푹! 하고 눌러주면 돼요. 어때요, 친구들? 이거 꼭 개나리 같지 않아요? 그쵸? 자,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자, 일 번 하나, 둘, 셋, 푹! 자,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엘리가 빨리 만들어 볼게요.
짠! 친구들 예쁘죠? 엘리가 지금 꽃구두를 이렇게 예쁘게 완성을 했어요. 근데 엘리 생각에는 아직 뭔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기억나죠? 여기 안에 이렇게 큐빅 스티커가 들어있었어요. 자, 이 큐빅 스티커를 짜잔! 여기에다 붙여줄 거예요. 음, 먼저 그러면 이건 하트니까 하트 스티커를 붙여줘야겠죠? 삥꾸삥꾸. 삥꾸, 어, 삥꾸삥꾸는 여기다 해야겠구나. 짠! <laughs> 와, 친구들 하트 하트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걸 뚫고, 친구들 여기 구멍이 보이죠? 이렇게 구멍을 뚫어준 다음에 여기에다 온 힘을 다해서 짠짠! <laughs> 우와, 훨씬 더 예쁘다 진짜. 친구들 여기 봐요. 큐빅이 들어가니까 훨씬 더 예쁜 꽃구두가 완성이 됐죠. 아, 엘리는 진짜 이렇게 생긴 구두 한번 신어보고 싶어요. 음, 좋았어. 자, 이렇게 이제 엘리가 작은 이 꽃 구두 쿠션을 만들어 봤으니까 본격적으로 예쁜 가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친구들, 이제 엘리가 예쁜 가방을 만들기 위해서 가방 만들 준비물을 다 가지고 왔어요. 자, 먼저 여기 봐요. 아까보다 훨씬 더 예쁜 색깔들의 플라워 원단들이 있죠. 자, 그리고 어, 친구들 이번에는 여기 설명서를 좀 볼 거예요. 왜냐면 어, 우리 친구들 잘 보이나요? 여기 봐요. 이 가방은 이렇게 꽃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이렇게 하트 모양의 가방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이거는 돼지. <laughs> 돼지 모양의 가방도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잔, 이거. 이것도 꽃 모양인데 아까 거랑은 좀 다른 모양의 꽃이죠? 자, 이렇게 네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는 도안이 있는데 여기서 음, 친구들 우리 뭘 만들어 볼까요? 음, 엘리는 이거 하트, 하트 가방의 모양을 만들고 싶어요. 어때요? 친구들도 마음에 드나요? 엘리의 선택이? <laughs> 자, 그러면 아까 엘리가 구두 만들었던 것처럼 여기 숫자에 적혀있는 색깔별로 그대로 만들어주면 돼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짠! 그러면 엘리가 약간 보기 편하게 엘리 쪽으로 놓고 할게요, 친구들.
와, 친구들, 엘리가 진짜 이렇게 쏙 하고만 눌렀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아주 예쁜 가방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어, 이거 진짜 너무 쉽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친구들 여기 보면 이제 엘리가 요렇게 요렇게만 모양을 내면 우리 친구들을 향한 엘리의 마음이 표현이 될 거랍니다. <laughs> 조금만 기다려요. 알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다시 하트 가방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만 쏙. 딴따단 딴딴딴딴. 짜잔! 친구들, 드디어 엘리가 예쁜 하트 가방을 완성했습니다. 와, 어때요? 진짜 예쁘죠? 어, 근데 아, 맞다. 엘리가 깜빡한 게 하나가 또 있네요. 아, 맞아. 아이, 참. 예쁘게 만들려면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줬던 큐빅을 또 붙여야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음, 이렇게 보여줘야겠다. 자, 이렇게 엘리가 큐빅 보석을 다 붙여줬어요. 그러면 어, 어디다가 예쁘게 꽂아볼까요? 음, 엘리 생각에는 이 하트, 이 가운데에다 하나 꽂으면 예쁠 것 같아요. 여기에다 구멍을 친구들 쏙 바늘로 뚫고 하트니까 당연히 하트 <laughs> 큐빅을 붙여줄게요. <laughs> 엘리가 지금 너무 신났어요, 친구들. 자, 그러면 삥꾸삥꾸 이 하트를 여기에다 쏙. <gasps> 우와! 진짜 훨씬 더 예쁘죠? 그러면 엘리가 여기 요런 데도 요런 데도 예쁘게 한번 마저 꽂아볼게요. 음. 짜잔! 어때요, 친구들? 엘리가 이제 큐빅까지 다 붙여줬어요. 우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완전 공주 가방 같죠? 아, 그러면 이거 엘리가 한번 해볼까요? <laughs> 엘리가 하기에는 친구들 너무 작아요. 자, 그러면 그래도 여기 안에 가방을 어, 왜 안 열려? 됐다. 짜잔! 우와, 진짜 여러 가지 많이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있죠? 자, 아, 친구들 그러면 엘리가 지금 옆에 이걸 발견했어요. 짜잔, 엘리 배지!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엘리 배지도 달아볼까요? 어, 그러면 엘리 가방이네. 여기다가 미안해, 미안해. 어디서 빠졌죠? 빠져도 간단하게 다시 꽂을 수 있어요, 친구들. <laughs> 자, 그러면 다시. 우와, 귀엽죠? 와, 엘리 가방. 그러면 친구들 엘리 하나만 더 할게요. 짜잔! 어때요, 친구들? 엘리가 가방 예쁘게 만들었죠? 음, 이 정도면 콜라가 좋아하겠죠? 음, 그러면 어쨌든 엘리가 이 가방을 하기에는 너무 작아요. 그럼 우리 콜라한테 보여주러 가볼까요? 콜라야! 콜라야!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예쁜 가방을 만들었어. 어때, 콜라? 마음에 들어? 이거 봐봐. 어? 마음에 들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마음에 안 들어? 이거 봐. 얼마나 예쁜데. 알았어, 콜라야. 콜라야. 여기 있지롱! <laughs> 자, 이거 봐봐. 어때? 이제 좀 마음에 좀 들어? 괜찮지? 자, 그러면 내가 너한테 이거 해줄게. 자. 자. 아구, 예쁘다! <laughs> 아구, 예쁘다! 저기로 가볼까? 저기, 저기, 저기. 자, 알았어. 아니야, 예뻐. 콜라야, 꼬리 흔들면서 으르렁 대는 건 나쁜 습관. <laughs> 자, 콜라 어때? 예쁘지? 오, 너무 예쁜 것 같아. 너도 기분 좋아서 이렇게 꼬리 흔드는 거구나. 이렇게 엘리가 예쁜 가방을 완성했습니다. 딴따단 딴따단딴. 오늘은 시크릿아트 쏙쏙이 스쿨을 가지고 예쁜 쿠션과 가방을 만들어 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